수고하셨습니다. 네,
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너무 힘듭니다. 하지만 이제 팬분들한테 또 서프라이즈를 해주러 가야 되니까 다시 눈을 치켜뜨고 <laughs> 제가 이제 퇴근길에 저랑 집이 같은 방향인 팬분을 집까지 모셔다 드리는 이벤트를 할까 해요. 맞으면 그냥 태워가는 거죠. 그냥 보쌈해서 네, 제가 태워가겠습니다.
바로. 네.
가시죠. 선형이 형 찌부실 못 떴어요? 보라파덕이랑 보라파덕이랑 별가사리랑 그거 뜬 것 같은데? 자, 저, 저, 저.
그냥 나 더.
오케이. 그럼 여기서 물어봐야겠다. 저 혹시 여기 오신 분들 중에 강남이나 그쪽에서 오신 분, 강남이나 그쪽에서 오신 분
교대요. 교대.
차 안 가져오신 분?
저 지하철 타요.
저도 그쪽 가는데 같이 제가 데려다 드릴게요. 같이 제가 데려다 드릴게요.
저 교대역이요. 와, 대박.
<laughs> 제가 데, 데려다 드릴게요. 가시죠.
어떡해. 진짜요?
네, 오늘 이, 이벤트라.
와. 와, 잘 가요. 와, 잠깐만. 저 뒤에 옆에 탈까요?
그럼 여기, 네, 옆에 타시면.
네.
오늘 서프라이즈로 제가 데려다 주는 거라. 잠시만요.
와, 이. 와. <laughs> 어. <laughs> 와, 물어볼 거 엄청 많은데 다 까먹었다. <laughs>
어디 쪽으로 모실까요? <laughs>
저는 그 제가 서울교대를 다녀서 교대역에서 뭐 내려주시면은 네, 금방이에요.
네. 교대역이요?
네, 아니 뭐 강남에서 내려주셔도 금방 갑니다.
아니, 교대역까지.
<laughs>
아리아 교대역.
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?
이렇게 세상이 좋아졌어요.
그니까요.
일, 몇 번 출구?
저 뭐 그냥 뭐 거기서 내리면 저 약간 금방이라.
아니, 집 앞까지 가는, 네, 서울 교대요?
그러면 서울교대를 찍어주세요. <laughs>
진짜 그렇게 말해요? <laughs> 출발하겠습니다.
와.
어, 뭐야?
뭐지?
반대쪽 내려보세요.
괜찮아?
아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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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<laughs>
어, 꽃갈 오케이. 약간 지금 당황했어, 지금 내가.
괜찮아요. 제가 더 당황했어요.
아, 그래.
<laughs> 저 그러면은 궁금했던 거 여쭤봐도 될까요?
네네. 아, 그럼요. 다 물어보셔도 돼요.
그러면은 약간 이게 선형 선수님은 클러치에 강하시잖아요.
아, 클러치요?
네, 근데 저는 좀 약간 생각해보면 좀 큰 사건들 앞에서 너무 긴장을 많이 한 것 같아서 뭔가 그런 큰 경기를 앞두고 본인만의 뭔가 긴장감을 덜어주는 방법 같은 게 있으신가요?
어, 네. 음, 일단 긴장감을 덜어주는 방법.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챔피언전이다, 막 그렇게 생각이 들면 오십사 경기 중에 한 경기라고 생각을 해요.
네네네.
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은 마음이 좀 편해지거든요. 약간 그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는 편이고, 뭔가 저의 심리 상태에 따라서 좀 음악이나 이런 걸 좀 바꿔 듣는 편이에요.
아, 바꿔두세요?
네. 네, 좀 오늘 좀 기분이 좀 처져 있다 하면은 좀 신나는 노래 듣고, 네, 그렇게 하면은 조금 큰일을 앞두고 조금 더 정리가 좀 되지 않을까?
바꿔들으세요?
네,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
와, 물어볼 거 엄청 많았는데? 와. <laughs>
<laughs> 아니, 저도 이렇게 퇴근길에 팬분이랑 같이 퇴근한 건 처음이라 좀 새롭네요. <laughs> 뭔가.
저는 남자가 어디 태워다 주는 게 처음이에요. 아빠 빼고.
아, 그래요?
<laughs>
<laughs>
몇 번 제가 이렇게 선물 드렸었는데 초콜릿 만들어서 드렸었거든요.
네네. 아, 네네네.
근데 약간 생각해보니까 선수분들은 체중 관리를 하시잖아요.
아, 저는 안 합니다.
안 하세요? 어, 그러면 시즌 내내 약간 편하게 다 드시는 편이세요?
<laughs> 편하게 먹지는 않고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제 관리는 하죠.
아, 네네네.
관리는 하는데 이제 팬분들이 주신 거나 이런 것들은 경기 끝나면 뭐든 잘 먹어야 돼요.
음,
뭐든. 안 하고.
네, 마카롱 너무 좋아하신다 해가지고 그때.
아, 마카롱 좋아하죠.
네.
없어서 못 먹죠.
<laughs> 그런 말씀도 하셔가지고.
<laughs>
아, 근데 이거 나가면 엄마한테 혼나겠다.
왜요?
걸리면 안 되는데? <laughs>
<laughs> 아, 설마 몰래 오는 거예요? 이 부분은 편집, 편집 가능한가요?
원래 오기도 하고 <laughs> 이러면 올라가던데.
아, 그래요?
제가 실은 올해 임용고시를 준비하느라 공부를 했거든요.
아, 그래요? 그래서 어떻게, 어떻게 됐어요?
그래가지고 시험이요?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제 발표가 날 일 차가.
아,
근데 이제 네, 너무 아니요.
어때요? 잘 보신 것 같아요? <laughs>
약간 제가 너무 이 길이 맞나?
네.
하는 생각이 좀 들 때가 있어서.
음, 아, 그리고 저는 일 라운드 때 저희가 성적이 조금 안 좋았었잖아요.
맞아요. 네.
그래서 막 연패하고 막 주말 경기도 연속으로 지고 막 이랬는데 되게 힘이 됐던 거는 항상 이기던 지던 끝나고 이제 퇴근길이 있으면 뭐 힘내라는 그런 말도 있고 진짜 한결같이 항상 팬분들은 저희한테 힘을 주더라고요.
음. 음, 맞아요. 음.
그래서 다시 또 뛸 수 있는 힘이 생기고 그런 것 같아서, 예, 오늘 또 이런 이벤트를.
아, <laughs> 진짜 팬사랑 하면은 진짜 넘버원이시다.
예. <laughs> 아, 그런가요? 아니, 다른 선수들도 다 잘하는데 뭐.
아, 너무. 근데 막 이렇게 나서서 해주시고, 물론 이제 제일 늦게 나오셔서 항상 좀 춥지만 요즘은 그 맨날 제일 늦게 나오시는 이유가 있나요, 혹시?
아, 그러니까요. 이제 인터뷰를 끝나고 하다 보니까 늦게 나올 수밖에 없는데, 저는 실내에 있다 나가지만 팬분들은 밖에서 삼십 분인가 한 시간인가 기다리잖아요.
아, 인터뷰. 인터뷰구나. 어.
그걸 아니까 한 분이라도 더 해주려고, 해주고 가려고 하는 거죠.
기다릴만 했어요.
아, 그래도 요즘 같은 경우에는 진짜 너무 추, 추운 걸 아니까 더 빨리 못 들어가겠어.
음,
한 분이라도 더 하고 들어가야지.
진짜 너무, 아니, 저는 괜찮아요.
예. 춥진 않으세요? 아, 그래요?
네, 지금.
앞으로는 좀 빨리 해, 나가야겠다.
아, 아니에요. <laughs> 아니에요. 그 시간이 또 저희의 행복입니다.
<laughs> 아, 또 그래.
네.
오늘 감동을 많이 받네요.
아니에요. 제가 후배가 같이 이렇게 농구 보러 다니다가 좋아하게 됐는데, 그 후배가 와, 날 보면 얼마나 부러워할지. 미안하다, 이렇게 됐다. <laughs> 후배요?
후배한테 영상 편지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하영아, 하영아, 나 성공했다.
<laughs>
<laughs> 이게 성공이지 뭐겠니?
이렇게 하면서 SK 팬 하면서 제일 기억에 남는 경기 어떤 거예요?
응. 와, 너무 많은데?
아, 너무 많아요? 그, 그 중에 제일,
음, 일단 저번에 창원 경기도 진짜 재밌었고, 물론 중계로밖에 못 봤는데, 아, 저 보다가 진짜 <laughs> 엄마한테 혼나고 <laughs> 너 뭐하니?
예, 소리 질렀어요?
<laughs> 딱 들어가는데 안 믿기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막, 헉!
아, 현장에 있었, 있었.
엄마 됐어.
<laughs>
<laughs> 그리고 그때 그 경기가 제일 좋았어요. 저는 올해 초에 케이지씨랑 했을 때 마지막에 역전했던 경기 있잖아요.
네네네. 그 막 이십 몇 점 치다가 사 라운드 때인 것 같다.
네네, 그거요. 그거 그거 그거. 그 원정 경기.
아,
그게 제가 그때 이제 SK 좋아하기 시작해가지고 그걸 딱 보고 결정을 했어요.
오,
아, 여기다. 내 팀은 여기다.
내 팀이요.
내 선수님은 여기 계신다. <laughs> 김선형 선수다.
음. <laughs>
<laughs> 그래가지고 사방팔방에 막 나 농구 본다.
아, 진짜.
<laughs> 그래서 친구들이 너 야구만 보더니 농구도 보냐 이제.
야. 아, 야, 야구도 원래 야구 좋아했었어요?
그래서 야구를, 네네. 이게 신기한 게 제가 진짜 체육이라면 진짜 싫어했던 사람이거든요.
네.
운동도 싫어하고 약간 체육 시간에 애들 다 막, 아, 체육하러 가요 이러는데 저 혼자 체육 싫어요 자습해주세요 막 이러고, 진짜
아, 그런, 그랬는데 이제 오, 왜 빠지게 됐어요?
약간 수천 명과 함께 그 순간을 즐길 수 있다는 게 스포츠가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.
진짜 클러치 상황에 딱 넣으면 관중분들이 한꺼번에 팬분들이 팍 일어나잖아요.
음, 맞아요.
그러면서 소리를 팍 지르잖아요. 그러면 진짜 사 쿼터가 아닌 것 같아. 지금 게임을 시작한 것 같아. 체력이 갑자기 이 아드레날린이 막 나오면서 소름이 막 끼쳐요, 진짜.
같이, 같이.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약간 대리만족도 있는 것 같아요.
음, 어,
제가 스포츠를 잘 못하니까 보면서 이렇게 대리만족하게 되고.
오늘 확실히 이기고 나서 이렇게 또 이벤트 하니까 어, 오히려 오래 얘기하라고 막히네요.
아, 근데 원래 이 동네가 좀 너무 막혀가지고 제가 막, 아, 저, 저도 좋죠.
<laughs> 네. 근데 좋은데요? 오히려? 네, 더, 더 팬분이랑 오래 얘기할 수 있으니까.
<laughs>
네. 뭐 삼십 킬로미터로 갈까요?
아, 아, 아니, 아니, 아니.
시속?
그, 일찍 가서 또 쉬셔야죠.
확실히 이기고 나서 이렇게 또 이벤트 하니까 아, 기분이 상당히 일석이조?
아, 맞아요. 에스더비. 음.
약간 그런 느낌?
아, 저는 네, 꿈만 같네요.
무조건적인 사랑을 주다 보니까 그거를 절대 선수들이 당연시 여기면 안 되는 것 같아.
음. 그건 맞는 것 같아요.
네.
건강하게 사고 안 치고 오래오래 어, 뛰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음. 아, 진짜.
제가 농구는 아니지만 타 스포츠에서 이제 응원했지만 이제 응원하지 않는 선수도 있는데 그런 걸 보면 좀 자기 관리나 이런 걸 좀 잘해줬으면 좋겠어요.
오.
그리고 이제 제가 초등학교 교사가 이제 아무래도 되려고 하다 보니까 초등학생들한테도 좋은 이렇게 본보기가 되려면 스포츠 선수로서 좀 잘해야 되지 않을까.
네. 음. 그쵸. 왜냐면 진짜 어린 선수들 오잖아요. 지금 농구 시작한다고 하고 막 이제 롤모델 누구다 막 하고 그렇게 또 지목을 당하면 오히려 좋은 것도 좋은 건데 책임감이 더 생겨.
오늘도. 음.
확실히.
그럼 혹시 이제 저번 시즌에도 말씀하시고 이번 시즌에도 이제 하신 게 인게임 덩크를 한번 보여주겠다.
아, 인게임이요?
근데 이번 시즌 좀 힘들까요?
이번 시즌, 왜냐 작년에 좀 늦게 끝나서 시즌이 챔피언 결정전까지 하다 보니까 확실히 일, 이 라운드 때는 조금 몸이 아직 덜 올라왔고 한 삼, 사 라운드쯤 돼 지금 좋아지고 있거든요, 계속.
네. 맞아요. 음. 어. <laughs>
아마 조만간 또 한다면 하니까, 예, 한번, 예,
아, 근데 무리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무릎이 소중하니까.
음, 그쵸. 기대를 한번 해 주십시오, 제가.
네. 아유. 네, 그거 보고 반했거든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그래서 막 그 한때는 알고리즘이 김선형의 뭐 클러치 능력 이러면서 막 옛날 그 스포티비 하이라이트 있잖아요.
음.
그런 게 다 올라오는 거예요.
예, 그쵸, 그쵸. 새로운 걸 또 하나 만들어야겠네.
<laughs> 아, 있으면 너무 좋죠. 기억 못 하실 텐데 이렇게 가시면서 인사해주고 가셨거든요. 차, 차 타고 가시면서.
아, 차 타고 가면서?
네네.
그래요?
제가, 제가 이제 마지막까지 이렇게 쫄쫄 쫓아다니다가 <laughs> 차 타시는 거 보고 이렇게 따로 나와가지고 택시를 잡을까 어쩔까 이러고 있는데 거기서 이렇게 인사해주고 가셔가지고 진짜 좋았거든요.
네, 네. <laughs> 네, 좋죠. 네. 아, 진짜요?
네.
앞으로도 잘 해야 되네.
엄청 썰 풀었어요, 후배한테.
좀 잘해야겠네. <laughs> 그냥 쌩 가, 가는 거보다 팬분들이 한 번 더 하고 가는 게 좋잖아, 선수들.
아, 근데 <laughs> 인사를 거의 뭐 세 번을 하고 가셔가지고.
아, 그래요?
그래서 그날 저 핸드폰 뒤에다가 사인도 받았었는데.
네. 오늘도 아까 저 혼자, 그러니까 내가 셀카연습을 잘 많이 해야겠다고 생각이 드는 게 자꾸 혼자 찍어달래.
<laughs> 좀 해주시.
그래서 그때 그 괜히 어깨 한번 내리고 막 찍거든요.
<laughs> 맞아요. 근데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네, 잘 못 찍죠.
아니 이게 근데 이거는 선생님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카메라가 얼굴을 다 못 담아요.
네. 못 담는 거예요?
못 담아요.
진짜 이 옆선이 <laughs> 너무 좋죠?
뭐 어떻게 한 바퀴 더 돌까요? <laughs>
<laughs> 옆선이, 옆선이 진짜 예술인데 이걸 못 담아가지고.
아, 그럼 이제 그럼 옆으로 많이 찍어야겠다.
음, 저는, 저는, 저는 옆선이.
아, 또 그런 거 피드백 바로바로 받거든요, 저는.
음.
그래요.
이게 아무래도 코 라인이 너무 예쁜데 이렇게 정면으로 찍으면은 안 보이잖아요.
오, 굉장한 팁을 얻었네요, 오늘.
<laughs> 근데 또 아내분이 찍어주신 사진 보면 또 잘 나오더라고요.
아, 근데 와이프는 잘 찍어요.
너무 예쁘세요. 그리고 왜 두 분 다 실물이 안 담길까에 대해서 둘이 엄청 토론을 하고 헤어졌어요.
옛날에. 아, 진짜? 음,
왜 안 담길까? 이러면서.
이유가 뭐게요? <laughs>
모르겠어요. 약간 기술이 아직 발달을 못한 것 같아요. 이과 일하자. 저는 이제 여기서 내려주시면 되는데 학교가 여기 바로 옆이라서 들어가시면 주차비 내야 되니까.
어느 쪽으로 가야 되나요? 아유, 제가 내야죠.
<laughs> 저희 학교 되게 비싸요. 감당 가능하시겠어요?
아유, 그럼요.
십 분에 천 원인데? 제가 알기로.
충분히 감당합니다.
아, 역시 영봉킹.
<laughs>
제가 영봉킹 보고 제가 다 진짜 뿌듯해가지고. 와, 김선형 선수가 서울교대 오다니. 이거는 학교 플랜카드 걸어야 돼. 뭐하니? 경사다 얘들아.
아, 너무 재밌네요.
와, 아니에요.
잠깐이지만,
전 평생의 행복이에요, 이건.
아, 그래요? 진심? 이런 거 들으니까.
아, 지금 백분의 일도 안 나왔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뭘 또 이렇게 많이 준비하셨어요?
아이, 뭐 요렇게. <laughs> 아유, 아닙니다.
너무 많은데?
저희 항상 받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렇게 줄 때 너무 좋아요. <laughs> 오늘 어떠셨어요? 기, 기분 오늘?
저요? 지금 실감이 안 나요. <laughs> 지금 눈앞에 있는 게 김선형 선수가 맞나?
아, 아직도? 네.
약간 꿈꾸는 거 아닌가? 베스트 드라이브고.
네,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.
<laughs> 한 마흔다섯 살까지 농구해 주셨으면 좋겠고 <laughs> 최대한 오래오래 건강하게 어, 행복하게 농구하셨으면 좋겠고 더 많은 커리어 이렇게 쌓으셔서 네, 연봉킹을 오래오래 유지하시고 또 가정에 평화 행복이 가득하시고 와.
<laughs> 마흔다섯이요. 아, 아,
<laughs>
잘 되든 안 되든 항상 뒤에서 팬분들이 있다는 생각만 해도 힘이 나는데, 진짜 어디 가서 친구들이나 아니면 주위 사람들한테 김선형 팬이라는 걸 자랑스럽게 여기실 수 있게끔 앞으로 더 제가 노력하고 잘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.
더 노력 안 하셔도 이미.
네.
<laughs>
<laughs> 아, 오늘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, 진짜로.
아, 제가 더 아닙니다.
네.
와.
어. 그럼 이렇게요?
네, 여기서 이렇게 왼쪽으로 들어가면 되거든요.
여기, 저기까지 제가.
아, 진짜요?
네.
아니.
무거우니까 좀 들어주세요.
어, 야, 감사합니다.
뭔가 약간 산책하는 것 같다. <laughs>
와, 학교 이제 졸업하는데 다시 와야겠는데요? 다시 와서 이 기억을 곱씹으면서. 감사합니다. 진짜 너무.
조심히 가시다.
안녕히 가세요.
가보겠습니다.
네, 가시는 거 보겠습니다. 아니, 아니, 아니. <laughs> 가세요.
네. 말이 필요 있겠습니까? 감동이죠. 이벤트 항상 드리려고 하다가 이게 항상 팬분들이랑 얘기를 나눠보면 진짜 좀 느끼는 게 많은 것 같아요. 그쵸?
힘을 얻으셔서.
저 한 게임 더 뛸 수 있어요 지금. <laughs> 제가 버스 기사면 그냥 단체로 그냥 <laughs> 해가지고 다 데려가고 싶은데 또 압니까? 네, 이런 이벤트가 또 있을지. <laughs>